하나님 말씀 창세기 2장입니다. 창세기 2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2012년에서 우리가 2000년을 뛰어넘는 하나의 과정, 하나의 도구로, 하나의 방편으로 사도 바울의 성경에 나타나는 글을 우리는 인용하는 겁니다. 근데 이 글이 뭐 단순한 글이라서 우리가 인용하는 게 아니라 또 그런 인용하기 뭐 어떤 목적, 내가 뭐 어떤 개인의 어떤 목적이나 어떤 뭐 이익을 위해서 인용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에 있는 모든 인류들이 나를 포함한 또 앞으로 오는 2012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사실은 이런 자세로 가지고 얼마나 연대가 지나갔던지 간에 우리가 지금부터 2000년 전에 2012년을 기준한 2000년 전이라고 하는 이 그 사도 바울의 글이 필요한 요소가 있다는 거죠. 바로 사도 바울을 왜 인용하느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오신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자기가 또 바라보는 2000년 전, 사도 바울이 바라보는 2000년 전, 그 조상이죠. 조상. 아브라함이잖아요. 아브라함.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자기까지 오는 그 수많은 그 여러 가지 사건들, 인류 여러 가지 사람들의 등장들, 그리고 그 남겨진 수많은 표현들, 그 표현들을 분명히 염두에 두고 자기가 살고 있는 현재에 2000년 전에 살고 있던 그 당시의 상황을 비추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어떻게 나타낼 것인가? 어떻게 하면은 참 바르게 나타내어서 2000년 전과 연결되어지는 그 내용과 더불어서 남긴 수많은 표현들, 그 표현과 더불어서 예수님으로서 이것을 어떻게, 인간으로서 어떻게 이것을 설명할 것인가? 이런 고민이요, 사도 바울에게 있는 거죠. 한 사람에게 있단 말이죠. 그것이 처음부터 뭐 사도 바울이 처음 태어날 때부터는 게 아니라 단순한 사건이라도 볼 수 있는, 뭐 다른 사람들은 그냥 막 예수로 넘어갈 수 있는 사건인데도 한 번 있었던 어떤 경험이죠. 다메섹으로 가다가 그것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그 내용을 고백하는 사람들을 이거는 뭐 형편없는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은 두서 안 된다. 죽여야 된다. 해서 죽이려고 그런 사람들의 입을 막아버리려고 가다가 바로 그 전하는, 그들이 전하는 대상자 되어지는 예수님을 음성만 듣는 거예요. 음성만. 실제로 보고 뭐 한 것도 아니고 눈은 깜깜해지지 아무것도 본 것도 없어요. 보는 건 없어요. 근데 음성을 들으면서 죽이려고 하던 그 대상자들의 그 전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음성 듣는 그 사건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이 내용으로 바뀌어지잖아요. 응? 바뀌어진단 말이에요. 이 바뀌어진 내용을 가지고 남겨진 여러 가지 표현들, 그리고 그 삶 자체가 그 다메섹으로 가던 그 방향하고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오히려 자기도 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속에서 죽이려고 하더라도 죽으러 가는 그 자세로 죽는 현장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죽인다는 걸 자기도 죽이려고 했으니까 그 죽이려고 하는 현장으로 자기가 나아가는 거예요. 근데 안 죽으니까 마치 죽으려고 하는 현장을 찾는 것처럼 안 죽는단 말이에요. 안 죽으니까 곳곳에 곳곳에 다니면서 어쨌든 간에 전하는 이 일에 뭐 죽으려고 뭐 자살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아니고 자기가 죽이려고 한 그 어떤 자세가 있었는데 당장에 죽을 것 같은데 안 죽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안은 최대한으로 어떤 간에 하나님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사람으로서 계신 그 하나님을 자기도 죽이려고 했던, 자기도 미워했고 싫어했는데, 미워하고 싫어한 그 사람들 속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을 하나님이라 하고 알린, 일반 사람들하고 동일한 어떤 평범한 그런 삶을 산 거는 분명히 아닙니다. 그 속에서 그 지금까지 걸어왔던 그 행동에서의 그 반전되어지는 그것이 되어질 때는요, 가지고 있던 그 모든 체계, 학문적인 체계라든지 삶을 바라오던 모든 패턴이요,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그 바뀌는 거를 본인이 감당을 하려고 하니까, 응? 말을 한마디 하는 거라든지 여러 가지 행동하는 하나라든지 얼마나 부딪히겠어요. 응? 얼마나 부딪히겠어요. 손가락질을 당하는 내용이 한두 가지가 아닐 거라. 저기 어떤 사람인데, 응? 저기 어떤 사람인데 주변 사람들이 하는 말들이 저기 어떤 사람인데, 왕이 그러잖아요. 왕이 재판받으면서 아그립바 왕이라는 사람이, 응? 사울아, 네가 돌았다. 미쳤구나. 너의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겠구나. 많은 학문이 미치게 했다. 이 사람들이 들 때 그 최대 욕이 미치다는 거 아니에요. 미쳤다 하면 인간 취급을 안 하는 건데 뭐 상대를 안 하는 거예요. 미쳤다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살인이죠. 그 다음에는 사형이란 말이에요. 사형. 미쳤다 하는 소리를 들으면서까지 사람 대우로서도 되지 않는 그 지경에 이르면서까지도 그 소리 들으면서도 미쳤다 하는 거 좋다. 나도 미쳐 좋다. 나도 미쳤다 소리 듣는 거 좋고 당신도 참 미쳤다 소리 들으면 좋겠는데 나는 미쳤다 하더라도 당신은 미치지 않으면서도, 응? 미친 소리, 왕한테 미친 소리 하면 안 되니까, 응? 내 미친 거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길 바란다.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우리가 그런 그 어떤 중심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남기는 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지는 에베소서 1장 21절, 22절, 23절은 예수란 표현도 안 하고 성부 하나님에 대한 표현도 없고 성령 하나님에 대한 표현도 없는 그 표현이, 그래서 이게 그 에베소에 남겨지는 성삼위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 에베소서 1장 21절, 22절, 23절에 성삼위 하나님에 대한 어떤 직접적인 표현을 전혀 하지 않으면서도 마치 제3의 어떤 그 인격체처럼 표현하면 이런 어떤 의도, 에베소라는 지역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 예수님 이야기를 함부로 대명사를 아니면 지칭하는 것 자체를 이야기하면요, 이 내용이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특성, 어마어마한 로마 제국 전체에서 가장 큰 신전을, 에베소에 어떤 아데미 신전이, 큰 신전이 있는데 신이라고, 뭐 우상이지만은 귀신이지만은 그거를 가지고 있는 자랑을 하고 있는 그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에 보내는 편지이기 때문에 이걸 굉장히 조심한대요. 굉장히 조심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내용이요, 어마어마한 그 포용성, 엄청난 어떤 그 내적인 힘이 있다. 근데 그 중심에, 그렇게 전하고자 하는 그 중심의 위치에 기존에 있던 흘러다니는, 참, 보통 사람들은 참, 이걸 갖고 뭐 주목을 하지 않는데, 그 단어, 교회라고 하는 단어를 거기다가 연결하는 거예요. 만물을 그 발 아래 두고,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예수 그리스도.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게 표현력이. 그게 교회의 머리로 두셨느니라. 이래. 예수 그리스도를 둔 건 아니지만 이름을 나타낸 건 아닌데 맞나요? 에베소서 1장 21절 그 표현이 맞나? 예수님 이름을 둔나 안 둔나? 한 번 더 확인해 봅시다. 이런 건 확인을 하고 분명히 해야 되니까 에베소서 1장 그를 그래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셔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이야기하는 거죠. 제가 여기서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이야기한 것도 여기니까 이야기하는 거지. 에베소에서는 이 표현을 안 한단 말이죠. 물론 다른 데는 에베소의 어떤 다른 부분에는 뭐 있을 수도 있지만은 아무튼 에베소서 1장 21절, 22절, 23절 속에 나가는데 성삼위 하나님을 나타내는 가운데 교회라고 하는 이 내용을 중심에 두려고 하는 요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나중에 나오는 것이 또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라 하는 이 표현을 사실 그 속에는 사도 바울이 들어가려는 거 아니에요. 나도 들어가고 다른 사도들도 들어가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려고 하는 모든 사람. 이제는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지 않는, 핍박하던 사람이 변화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이런 어떤 자기 자신의 경험과 더불어서 변화되어지는 어떤 효소, 그것이 교회. 우리 오늘 우리에게 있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어지는 2012년을 지난 모든 사람들, 지금까지 성탄절을 만난다, 교회를 바란다, 아니면 좀 모든 사람들이 다 성탄절 가면 뭐 자기 경험, 자기가 성탄절에 어떤 뭐 대우를 받았다, 어떤 뭐 경험을 했다, 요 이야기를 가지고 장사하는 어떤 요소로서 12월 25일 되면 막 장사가 매출이 얼마나 나올 건데 하고는 막 기대를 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 속에 교회는 바른 성탄절을 알리는 이런 어떤 기능으로서의 하나의 위치를 부각시키는 요소를 보는 거죠. 뭐 성탄절뿐만 아니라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 매일매일 매일 속에 절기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낼 수 있는 그 위치에 있는 것이 바로 교회다. 그게 바로 내라는 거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멀리 떠났던 내 한 사람의 어떤 위치가 이제는 교회로서 하나의 정화가 돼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만물을 통제하고 만물을 관리하는 위치, 그 개인을 이야기하는 개인을. 이런 표현을 남겼다는 거예요. 그 남긴 것 때문에 우리는 감히 더 힘을 얻어서 창세기 2장 1절로 또 하나의 교회로서 들어가면서 창세기 2장 1절 안에도 여전히 거기는 성탄절이 있고 거기는 여전히 반대하는 하나님을 나타내야 될 인간이 하나님에 대해서 나타내지 못하던 하나의 인간의 모습을 여전히 발견하면서 내가 바로 아담이 되어지고 내가 바로 하와가 되어지는 그 요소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성경에서 흘러가는 모든 내용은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살아오면서 성경 전체 그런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살아간 삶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있는 내용을 평소에는 모르고 있다가 큰 사건 하나가 만나면은 비로소 바울처럼 사울이 바울 변한 것처럼 또 일반 제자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참 사도가 되어지는 것처럼 노아가 방주 짓기 전에 또 방주 지으면서 노아 홍수 만나면서 그러면서 홍수가 끝나고 난 뒤가 딱 되니까 성경을 기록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 환경을 우리가 창세기 2장에서 보는 거죠. 이런 내용에 노아나 나사로나 석가나 마호메트, 그리고 2012년 박근혜, 이런 어떤 모델 되어지는 모든 사람들이 그런 걸음이 처음부터 내가 어떻게 하겠다, 내가 이래야 되겠다, 이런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똑같아. 2012년 우리가 지나면서 지금 2018을 통해서 이런 영상을 본다든지, 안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서 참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려고 하는 그 위치에 자기가 있다 보면요, 또 과거에는 똑같았어요. 그렇지 않는 사람하고 과거에 똑같았는데 어느 때 자기에게 변화가 되어지는 요소를요, 다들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물론 노아라든지 나사로든지 석가라든지 마호메트, 박근혜 전체가 다 예수 그리스도하고 연결되어서 내가 삶을 산다, 이런 건 아무도 없어요. 흔적 자체를 볼 때 모델이 되기 전과 모델이 되고 난 표현을 우리가 남길 그 과정을 보면요, 개인 개인에겐 어마어마한 사건이 있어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엄청난 사건을 해서 달라지는 거예요. 그 달라지는 내용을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도 마찬가지고 모든 모델에게, 5명 모델에게도 마찬가지고 아담과 하와에 이르기까지 달라지게 하는, 지금은 그 창세기 2장에서는 안 달라집니다. 아담도 그렇고 하와도 그렇고. 근데 3장에 가면은 4장 가면은 5장 가면요, 달라지는 거예요. 달라진 흔적을 우리가 찾을 수 있단 말이에요. 아담도 비로소 그 아들 아벨이 죽고 난 뒤에 비로소 자기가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은 것에 대해서 아, 이것이 분명히 문제였구나 하는 걸 인식하는 요소가 나오는 거예요. 나이를 카운트한단 말이에요. 나이를. 그때서 비로소 하와는 4장에 창세기 4장의 1절에 가보면은 아들을 낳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내가 득남하였다. 하나님을 찾는 이 요소를 보는 거죠. 3장에서는 그렇지 않았거든. 2장에서는 더구나 하나님 앞에서 떠나 있는 자기에 대해서 전혀 그건 2장에는 나타날 내용도 없는 거고.
똑같아요. 우리하고 똑같아요. 저는 그 강조한 내용은 지금 똑같다는 이야기를 하려는 거예요. 똑같다는 이야기를. 살아오는 패턴 자체가 패턴이죠. 사는 이런 살아가는 패턴 자체가 모든 인간들이 똑같아요. 똑같아요. 근데 이 똑같는데 다른 이유가 뭐냐? 그 달라진 것에 대해서 근거를 내가 언제부터 달라졌다, 어떤 내용을 달라졌다 할 때 달라진 근거가 뭐냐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 모든 사람들을 우리가 다르게 보려고 하고 점점 모델로 주고 하는 이 내용에 전체 달라지는 어떤 기준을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하나의 기준, 바로 기준이 사람 사람이 달라지는 그 힘은 사람의 힘은 절대 안 됩니다. 어느 누구도요, 자기를 다르게 할 수 있는 내용은 없어요. 근데 성령님께서 그거를 다르게 하는데, 바로 성령님께서 다르게 하는데 그냥 뭐 이 사람도 이런 모습이 다 저래 달라지고 저런 모습이 저래 이렇게 달라지는 게 아니라 성령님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해서 달라지게 만드는 그 역사가 모든 사람에게 다 가능하다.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살아있는 동안에 누구든지 어느 누구든지 성령님의 역사로 인해서 달라지는 이 내용을 체험하고 경험하게 되면요, 사도 바울처럼 살아가는 것, 뭐 좀 모델이 되어지는 이런 내용에 자기의 삶을 맞춰가는 건요, 누구든지 가능하다. 누구든지. 이런 기대가 과거에서만 있어서 끝난 게 아니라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는 그 내용이 오늘날도 여전히 가능하고 앞으로도 여전히 가능한 그 근거가 뭐냐, 바로 성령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내용을 우리가 교회에서 이야기를 한데 우리가 지금 성탄절을 보내면서, 성탄절을 지금 보내는 과정에서 우리가 설명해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 계속해서 한 번씩 언급돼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이 그 동지를 성탄절로 연결하는 이 내용에 창세기 1장 3절에 있는 빛이 있으라. 그 동짓날이라 하는 그 개념이 이제 그런 요소가 있다. 그래서 이것을 동지하고 성탄절을 연결하는 이 개념은 또 다르게 한편 보면은 성탄절이라 하는 날, 이 내용이, 이 절기가 일반 교회의 어떤 성경에 있는 절기는 아니거든요. 새롭게 나타나는 거 아니에요. 성탄절이 12월 25일이라 되어서 사실은 교회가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하지 못한 이것을 교회는 어부지리로 성탄절이 어떻게 보면 절기로 형성이 되어지면서 넘어오니까 그냥 어부지리로 받은 거예요. 성경의 근거가 되어진 게 아닙니다. 분명히 성탄이라는 것은 사건은 있었는데 이걸 절기로 잇는 거는요, 590년 이후에 나타나는 교황 제도로 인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성탄절에 대해서 이렇게 절기를 지키는 것은. 근데 590년 이후로 나타나는 그 교황 제도에 의해서 성탄절을 12월 25일로 한 이유는 이 바른 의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가 적극적이지 않는다는 거지. 왜 성경에도 없고 590년 이후에 나타난 성탄절의 그 절기에 따라서 나타난 그 의도는 거의 대부분이 다 알아요. 근데 교회에서는 이 내용을 잘 설명을 안 했죠. 왜냐하면 의도가 안 좋으니까. 12월 25일은 바벨론에 있는 태양신입니다. 태양신. 태양신이라고 하는 위치에 있으면서 한편으로는 여신, 여자를 우선 숭배하는 그런 요소로서 이 태양신을 위치를 둔 것이 12월 25일 절기란 말이에요. 절기. 바벨론에서 넘어오는 우상들에게 대해서 절기를, 그 절기를 교황이 바벨론의 신앙 그대로 받아가지고 교회 이름으로 선포되어서 지금 성탄절로 해서 남겨진 흔적을 지금 우리가 지금 성탄절로 받아들이고 있으니까 성경을 주장하고 있던 개신교 어떤 위치나 12월, 그러니까 1517년 이후에 비로소 개신교가 이제는 성경으로 돌아가자 하고는 보니까 이 전통적으로 내려온 12월 25일이 이게 교황 제도로 남겨진 우상하고 관계되니까 이걸 사실 서먹서먹한 거예요. 서먹서먹했단 말이에요.
그런 요소가 있단 말이에요. 적극적으로 달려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지금 2012년 지금에 지나서 다시 우리가 부각하는 것이 바로 동지를 연결하면은 유월절 현상을 통해서 동지를 연결하면은 이 우상의 흔적으로 남아있는 그 태양의 어떤 의미 자체도 어쩌면 하나님께서 12월 25일이라는 절기를 형성시키는데 유월절로 연결되어지는 데에는 어쩌면은 상당히 연관성이 있는, 왜냐하면 가장 깜깜한 밤을 지내서 이제는 태양이라고 하는 밝음이라고 하는 요소를 연결하는 개념으로 우리가 연결할 때는요, 그거는 또 2012년 이후에 아까 말씀하신 제가 이런 이야기 예화 들은 것처럼 사람이 변화되듯이 기존에 있는 절기 자체에 대해서 지금까지 감춰지고 의미를 몰랐던 부분에서 새로운 의미를 부각하는 그런 요소로도요, 없어, 새로 있는 내용을 가지고 막 다른 절기로 가지고 막 애쓰는 것보다는, 그래갖고 막 반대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있는 절기에서 숨겨져 있는 내용을 통해서 어떤 새로운 의미를 주고 더 밝은 내용으로 지향을 하는 데는 동지를 연결해서 성탄절을 하는 것은 오히려 더 나을 수가 있다. 동지를 연결 안 해버리면은 여전히 태양절이라 하는 내용에서 이 개념이 성탄절하고 이거 부각되면서 우상하고 좀 꺼림칙한 내용이 있을 수가 있지만은 동지를 통해서 그가 유월절의 개념을 더 집어넣고, 그래서 유월절을 통해서 성탄절이라고 하는 어떤 밝음이라고 하는 요소를 태양도 그 사람들이 우상을 해서 그렇지 태양 자체가 잘못된 내용은 아니니까 밝음이라 하는 내용을 개념을 연결해버리면은 차라리 나을 수가 있고, 그 밝음이라는 내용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자체가 우리가 성탄절에서, 유월절에서 그 내용을 소망하면서 가장 깊은 흑암 속에서 이제는 새로운 쪽으로 나아가는데, 태양이라는 하나의 과정을, 하나의 단계를 해서 예수 그리스도 오심에 대한 기대를 갖추는 데는 오히려 그것이 바람직하게 다르게 의미를 줄 수 있는 사도 바울이 미쳤다 소리를 들으면서도 나아가야 될 걸음을 걸어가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하나의 시도를, 개념 자체를 바꾸는 시도를요 할 때다 이래 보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동지의 이 그 성탄절을 알리는 것은 오히려 지금 우리 2012년 지금에서 더 바람직한 그런 어떤 시도가 아니겠느냐. 시도죠, 시도. 다음 이것이 어떻게 진행되어 가고 안 가는 거는요, 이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교회란 말을 써가지고 2000년 동안 올바르게 어떤 교회의 바른 자세를 보여주듯이 이 성탄절에 하는 이 내용 이미 수천 년간에서 온 인류가 알고 있는데 이걸 뭐 바꾸고 또 새로운 절기를 뭐 만들고 이런 의도보다도 지금까지 허락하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의미 자체를 더 밝은 의미로서 예수 재림에 대한 그 내용을 하면은요, 뭐 쓰임 받는데 우리가 이해를 달 내용은 없을 것이다 이래 보고 있습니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